밖에 콜은 어때요, 요즘에?
없긴 없더라고. 한 2, 3시 되면은 매일차고 없어, 없어.
예.
거의 없어. 단가도 별로 안 좋고.
아, 그렇죠. 요즘 다 어렵다고 하더라고요.
여보세요?
아, 네, 육성재입니다.
예, 예. 예.
예, 안녕하세요. 일은 어때요, 요즘에? 한 달 정도 됐나요, 지금?
얼마 전에 지나가다가 뭐 비닐을 밟았나 봐, 내가.
예.
비닐이 차에 뭐가 감겨가지고 차가 전선 같은 게 다 끊어져.
아이고, 아이고야. 아이고야.
그래갖고 지금 4월 말에 그랬거든요.
예.
<laughs> 그래서 지금 일도 못하고 놀고 있어요.
아, 차 공장에 들어갔어요?
두꺼운 비닐들이 말려갖고.
그 전에 일은 좀 하셨어요, 그럼?
예, 저는 어차피 저기 고정짐이 있어가지고 콜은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아요.
아, 근데 밖, 밖에 콜은 어때요, 요즘에?
없긴 없더라고. 한 2, 3시 되면은 매일차고 없어, 없어.
예.
거의 없어. 단가도 별로 안 좋고.
아, 그렇죠. 요즘 다 어렵다고 하더라고요.
좀 그래도 처음 봤을 때보다 확실히 안 좋더라고요.
예. 많이 줄었어요?
처음에 봤을 때보다는 확실히 줄고 우선 단가가 싸도 그냥 올리면 바로 사라져 버려요.
예. 예. 아, 없으니까 서로 잡아가는구나.
예, 막 없어진 거 아니까 그냥 무조건 잡나 봐요.
예. 그나마 사장님은 고정일 끼고 남는 시간에 그거 해서 그나마 낫겠네요.
네, 그래서 <laughs>
차는 뭐 다른 데는 이상 없죠? 예, 예.
네, 뭐 차에는 문제 크게 뭐 없어요.
예.
예. <laughs>
알겠습니다. 뭐 이상 있거나 궁금하면 전화 한번 주세요.
그 부가세 환급하는 건 자동으로 다음 달에 그 부가세 신고할 때 그때 되는 거예요?
예, 신고할 때 집어넣으면 그 다음 달에 그 차량 구입한 거는 환급이 돼요.
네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국세청에 올라가 있으니까 자동으로 돼요. 그러니까 감사합니다.
네. 네.